부는 마음에서 시작된다. 풍요는 감사하는 마음에서 자란다. 돈은 내가 가치 있다고 믿는 만큼 나에게 온다. 나의 생각이 현실을 만든다. 풍요를 원한다면 풍요롭게 생각하라. 나는 돈을 받을 자격이 있다. 돈은 나에게 쉽게, 자주, 기쁘게 온다. 나는 부와 번영의 자석이다. 돈은 나의 친구이며 나에게 자유를 준다. 돈을 사랑하지 말고 돈을 잘 다스려라. 내가 돈을 대하는 태도가 돈의 흐름을 결정한다. 진심으로 주는 자에게 돈은 배가 되어 돌아온다. 부는 행동하는 자를 따른다. 생각만 하지 말고 실행하라. 나는 풍요를 위해 매일 한 걸음 나아간다. 돈은 내가 나눌수록 더 많이 들어온다. 두려움은 돈을 쫓아내고 확신은 돈을 끌어들인다. 돈은 에너지이며 나는 그 에너지를 잘 다룬다. 나는 부유한 마인드를 선택한다. 나의 시간과 재능은 돈으로 바뀔 수 있는 자산이다. 가치는 스스로 만들어낸다. 돈은 흐르는 강물과 같다. 흐르게 하라. 오늘의 선택이 내일의 부를 만든다. 나는 돈이 들어올 수 있는 그릇을 넓힌다. 돈이 나를 따르게 하라. 내가 돈을 따르지 말고. 나는 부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다. 수입보다 생각이 중요하다. 부자는 돈을 쫓지 않는다. 돈이 그들을 따른다. 풍요를 거절하지 마라. 돈을 존중하는 만큼 돈도 나를 존중한다. 나는 돈을 잘 다루는 사람이다. 내가 사랑하는 일을 하며 부를 이룬다. 내 안의 풍요가 외부의 현실이 된다. 돈은 내가 믿는 방향으로 흘러간다. 풍요는 내 자연스러운 상태다. 나는 가치 있는 존재이기에 돈이 온다. 마음의 부정은 현실의 가난을 만든다. 풍요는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된다. 나는 돈과 건강한 관계를 맺는다. 부는 지속적인 성장에서 나온다. 돈은 자유로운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돕는다. 돈을 위한 것이 아닌 가치 창출을 위한 돈. 부는 노력 위에 세워진 결과물이다.
나는 내가 원하는 만큼 벌 수 있다. 돈은 나를 통해 선한 방향으로 사용된다. 나는 나의 부를 축복한다. 나는 부자가 되는 길 위에 있다. 내 삶은 풍요와 기회로 가득 차 있다. 나는 돈에 대한 죄책감을 내려놓는다. 돈은 기쁨과 사랑을 전달하는 수단이다. 내가 돈을 쓸수록 더 많은 돈이 들어온다. 돈은 내가 상상한 만큼 현실이 된다. 돈이 나를 도우러 오고 있다. 나는 풍요의 문을 열어두었다. 돈은 내 열정과 노력의 결과다. 나는 돈에 대해 긍정적으로 말한다. 나는 항상 돈을 끌어당기는 사람이다. 돈은 내가 즐길 자격이 있는 자원이다. 돈은 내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든다. 나는 풍요로운 사고방식을 선택한다. 돈은 내가 가진 가치를 세상에 나눌 수 있는 방법이다. 풍요는 마음에서 시작된다. 나는 끊임없이 부를 향해 성장한다. 나는 나의 부를 축하하고 감사한다. 돈은 내가 신뢰할 때 더 잘 들어온다. 나는 나 자신을 높이 평가하며 돈을 끌어당긴다. 부자가 되는 것은 나의 운명이자 선택이다. 나는 돈을 지혜롭게 사용한다. 돈은 나의 열정과 일치할 때 흘러온다. 나의 꿈은 나를 부유하게 만든다. 나는 돈을 창조하는 힘이 있다. 돈은 내가 집중한 곳으로 모인다. 나는 풍요로운 선택을 한다. 나는 나의 부를 나누며 더 크게 성장한다. 돈은 내가 기꺼이 받을 때 온다. 나는 돈을 거부하지 않는다. 돈은 내게 쉽게 다가온다. 나는 재정적으로 자유롭다. 나는 부를 축복하고 환영한다. 나는 돈의 흐름에 민감하고 지혜롭다. 부는 열린 마음을 통과해 들어온다. 돈은 나를 통해 선한 변화를 만든다. 나는 돈과의 건강한 유대를 맺는다. 나는 풍요를 불러오는 습관을 가진다. 돈은 내가 만들어낸 가치의 반영이다. 나는 수입의 한계를 믿지 않는다. 나는 돈을 잘 벌고 잘 다룬다. 나는 풍요 속에서 살아가는 법을 안다. 나는 내가 부유하다고 믿는다. 풍요는 내 것이 되기를 기다리고 있다. 나는 돈을 통해 나의 사명을 실현한다. 나는 부를 거부하지 않는다.
돈은 나의 긍정적인 믿음을 따라온다. 나는 풍요로움을 키우는 습관을 가진다. 나는 오늘도 돈을 끌어들이는 에너지다. 나는 부유해지기로 결정했다. 돈은 내가 세상에 준 가치를 보상한다. 나는 풍요 속에서 감사하며 살아간다. 돈은 내가 사랑과 감사로 대할 때 흘러온다. 나는 부유한 삶을 설계하고 실현하는 사람이다. 나는 돈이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을 넓힌다. 풍요는 내가 허락할 때 다가온다. 나는 돈을 부르는 에너지를 키운다. 부는 명확한 목표에서 시작된다. 나는 나의 꿈을 돈과 연결시킨다. 돈은 내가 집중한 방향으로 흘러든다. 나는 수입을 창출하는 사고방식을 선택한다. 나의 창의성이 돈을 부른다. 나는 내 가능성에 투자를 아끼지 않는다. 나는 돈이 머물고 싶어하는 사람이 된다. 나는 돈이 자랄 수 있는 환경을 만든다. 부는 자존감에서 자란다. 나는 돈을 향한 믿음을 행동으로 바꾼다. 나는 돈을 선하게 사용할 줄 아는 사람이다. 돈은 가치 있는 방향으로 흘러간다. 나는 돈이 머무는 그릇을 키우고 있다. 돈을 부르기 위해 나는 매일 성장한다. 나의 진실한 열정이 돈을 부른다. 나는 기회가 될 만한 문을 놓치지 않는다. 나는 풍요로운 언어를 사용한다. 돈은 내가 용기를 낼수록 가까워진다. 나는 부정 대신 긍정으로 돈을 맞이한다. 풍요는 내가 먼저 사랑해야 한다. 나는 돈과 화해했다. 나는 돈을 거절하지 않고 환영한다. 나는 돈을 유익하게 활용할 줄 안다. 나는 실천이 부를 만든다는 걸 안다. 돈은 확신 위에 자란다. 나는 부유한 미래를 선명하게 그린다. 나는 나의 시간과 재능을 현명하게 바꾼다. 돈은 내가 얼마나 준비됐는지를 본다. 나는 더 이상 돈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나는 돈을 끌어당기는 자아로 변화 중이다. 돈은 내가 책임질 수 있을 때 온다. 나는 나를 투자 가치 있는 사람으로 만든다. 나는 수입을 늘릴 수 있는 습관을 만든다. 돈을 부르는 행동은 작아도 꾸준하다. 나는 돈에 대한 낡은 생각을 버린다. 나는 풍요로 향하는 생각을 선택한다.
돈은 내가 내는 진심을 알아본다. 나는 돈과 친구가 되는 연습을 한다. 나는 오늘도 돈이 흐를 수 있는 길을 만든다. 나는 나의 가치를 경제적으로 표현한다. 부는 내가 허용할 수 있을 때 들어온다. 나는 돈을 자연스럽게 대하는 법을 안다. 나는 돈의 흐름을 막지 않는다. 돈은 내가 만든 관계의 결과물이다. 나는 내 삶의 부의 기반을 다진다. 나는 풍요를 위해 끊임없이 배우고 있다. 돈은 내가 어떤 사람인지에 따라 달라진다. 나는 돈을 흘려보내는 법을 안다. 나는 돈이 나를 자유롭게 만들게 허락한다. 나의 시야가 넓을수록 수입도 넓어진다. 나는 부자가 되는 것을 미루지 않는다. 나는 돈을 향한 문을 활짝 열어둔다. 돈은 내가 정직하게 살아갈 때 더 온다. 나는 내가 받은 것보다 더 많이 줄 수 있다. 나는 내가 가진 자원을 활용한다. 돈은 내가 만들어낸 가치의 흐름이다. 나는 부족함이 아닌 풍요로 선택한다. 나는 돈을 긍정적인 감정과 연결시킨다. 나는 수입이 늘어나는 믿음을 가진다. 나는 돈을 축복하며 받아들인다. 나의 믿음이 나의 통장을 만든다. 나는 돈을 거절하지 않는 태도를 가진다. 돈은 내가 정한 기준을 따른다. 나는 돈을 위한 두려움 대신 기쁨을 선택한다. 나는 부자가 되는 과정 자체를 즐긴다. 나는 수입의 흐름을 설계한다. 나는 돈이 들어올 수 있도록 마음을 정리한다. 나의 비전은 부의 문을 연다. 나는 돈을 통해 내 삶을 아름답게 만든다. 나는 돈에 대해 성숙한 태도를 지닌다. 나는 내 능력을 믿기에 돈도 나를 믿는다. 나는 끊임없이 기회를 창조한다. 나는 내 안의 풍요를 표현한다. 나는 부의 마인드를 선택하는 사람이다. 나는 나의 부를 창조하는 주체다. 돈은 내가 얼마나 준비됐는지를 반영한다. 나는 돈과 파트너십을 맺는다. 나는 지금 이 순간도 부를 창출하고 있다. 나는 경제적 자립을 삶의 일부로 여긴다. 나는 돈을 쓸 때도 부유한 기분을 느낀다. 나는 돈에 대해 긍정적인 신념을 갖는다. 돈은 내가 삶을 사랑할 때 더 들어온다. 나는 나를 부유하게 대접한다. 나는 작은 수입도 존중한다.
나는 감사함으로 돈을 관리한다. 나는 돈을 통해 성장할 기회를 얻는다. 나는 내가 부자가 될 자격이 있음을 안다. 나는 돈이 떠나는 걸 두려워하지 않는다. 나는 더 큰 부를 향한 준비를 한다. 나는 나의 미래 수입을 신뢰한다. 나는 부의 흐름에 올라탄 사람이다. 나는 돈이 머무르고 싶은 사람이 된다. 나는 풍요를 나누며 더 풍요로워진다. 나는 돈을 흘러가게 하고 다시 불러온다. 나는 내 삶 전체가 돈을 끌어들이게 설계된다. 나는 돈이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환경을 만든다. 나는 돈을 통해 나와 세상을 밝히는 사람이다. 나는 풍요로 향하는 결정을 자신 있게 내린다. 나는 돈이 스스로 다가오게 만드는 사람이다. 나는 부를 이끌어내는 마음의 근육을 키운다. 나는 돈에 대한 편견을 하나씩 내려놓는다. 나는 수입을 설계하는 창조자가 된다. 나는 내 안의 부정적 신념을 긍정으로 바꾼다. 나는 내가 나눌수록 더 많이 받는다는 걸 안다. 나는 돈을 흐르게 하는 주도권을 가진다. 나는 부유한 삶을 위한 정체성을 선택한다. 나는 수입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다. 나는 풍요가 스며드는 습관을 만든다. 나는 돈이 흘러들 수 있는 아이디어를 실현한다. 나는 풍요를 바라보는 시야를 넓힌다. 나는 나의 가능성에 돈이 붙는다는 걸 안다. 나는 나의 부를 당연하게 여긴다. 나는 돈을 부르는 결단력을 갖는다. 나는 부를 만드는 작은 선택들을 반복한다. 나는 돈을 다루는 감정지능을 기른다. 나는 돈을 나의 파트너처럼 존중한다. 나는 수입이 확장되는 리듬을 만든다. 나는 풍요로운 태도를 일상에 녹인다. 나는 돈을 유쾌하게 대하는 습관을 지닌다. 나는 나를 믿는 만큼 부를 끌어당긴다. 나는 돈을 의식적으로 환영한다. 나는 풍요를 구체적인 계획으로 바꾼다. 나는 돈과의 대화에 귀 기울인다. 나는 부가 나를 통해 흐른다고 느낀다. 나는 돈에 대한 나의 기준을 높인다. 나는 부에 걸맞은 태도와 행동을 선택한다. 나는 지금 이 순간에도 수입의 씨앗을 뿌린다. 나는 풍요를 당당하게 요청할 수 있다.
나는 돈이 나를 돕는 수단임을 기억한다. 나는 돈의 흐름에 나를 맞춘다. 나는 수입을 창조하는 법을 안다. 나는 돈이 들어올 수 있도록 나를 다듬는다. 나는 돈과 나 사이의 균형을 만든다. 나는 기회를 돈으로 바꾸는 눈을 키운다. 나는 나의 수입을 자유롭게 상상한다. 나는 돈을 통해 더 많은 가치를 만든다. 나는 경제적 여유를 선택할 자격이 있다. 나는 부의 주파수에 나를 맞춘다. 나는 돈이 편안히 다가오도록 허용한다. 나는 수입을 사랑으로 감싸며 받아들인다. 나는 풍요로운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진다. 나는 돈과 친해질수록 삶이 풍요로워진다. 나는 돈을 존중하는 만큼 존중받는다. 나는 부를 나의 삶에 자연스럽게 초대한다. 나는 돈의 흐름을 막지 않는 사고방식을 택한다. 나는 수입이 자라는 나만의 속도를 믿는다. 나는 돈이 머물고 자라는 환경을 만든다. 나는 부를 관리할 수 있는 힘이 있다. 나는 내가 받을 수 있는 한계를 없앤다. 나는 나의 가치를 정확히 알고 표현한다. 나는 돈과의 건강한 거리감을 유지한다. 나는 부자처럼 생각하고 행동한다. 나는 돈을 자극하는 말과 행동을 택한다. 나는 돈이 편하게 느끼는 사람이 된다. 나는 풍요가 습관이 되는 삶을 만든다. 나는 돈을 부르는 나만의 언어를 사용한다. 나는 삶 전체가 풍요로워질 수 있다고 믿는다. 나는 돈을 부정하지 않고 진심으로 원한다. 나는 내가 가진 모든 가능성을 통해 돈을 만든다. 나는 돈을 환영하는 감정을 키운다. 나는 경제적 성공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다. 나는 돈이 나에게 오는 새로운 방법을 연다. 나는 부에 대한 무의식적 저항을 내려놓는다. 나는 나의 성장과 함께 수입도 성장시킨다. 나는 돈과 나 사이의 조화를 의식한다. 나는 경제적 자유를 기초부터 설계한다. 나는 풍요를 위한 명확한 경로를 만든다. 나는 수입이 더 쉬워지는 인식을 택한다. 나는 돈이 나를 신뢰할 수 있도록 행동한다. 나는 풍요가 지속될 수 있도록 마음을 다듬는다. 나는 돈이 다가올 수 있는 신호를 자주 보낸다. 나는 돈과 나 사이에 끌림이 있음을 느낀다. 나는 돈이 나를 통해 선한 흐름으로 쓰이도록 한다.
나는 풍요로운 감정으로 아침을 시작한다. 나는 수입의 흐름에 감사를 표현한다. 나는 돈을 통해 나의 가능성을 확장한다. 나는 부자처럼 생각하는 연습을 매일 한다. 나는 돈을 편안하게 다루는 사고방식을 만든다. 나는 풍요로운 결과를 기대한다. 나는 돈을 부르는 나만의 루틴을 실천한다. 나는 부를 내 삶에 자연스럽게 흡수한다. 나는 돈을 통해 기쁨을 경험하고 나눈다. 나는 풍요로움을 습관처럼 유지한다. 나는 돈과 좋은 추억을 만든다. 나는 수입이 들어올 여백을 지닌다. 나는 풍요로운 삶이 내 본 모습임을 안다. 나는 돈을 부르기 위해 오늘도 움직인다. 나는 돈을 통해 내 삶을 더 깊이 사랑한다. 나는 돈이 환영받는 언어를 사용한다. 나는 부에 대한 감정을 명확히 인식한다. 나는 돈을 향한 열린 에너지를 유지한다. 나는 풍요를 자연스럽게 선택한다. 나는 돈과의 관계를 의도적으로 개선한다. 나는 부를 끌어당기는 삶의 방식을 택한다. 나는 돈에 대한 여유로운 태도를 확립한다. 나는 풍요에 이끌리는 나를 지지한다. 나는 돈을 기꺼이 초대하며 살아간다. 나는 수입이 늘어날 자격이 충분하다. 나는 돈이 나를 선택할 수 있도록 나를 정돈한다. 나는 부자가 되는 흐름에 나를 맡긴다. 나는 풍요를 향한 모든 문을 활짝 연다. 나는 내 인생에 돈이 흘러오는 법칙을 창조한다. 나는 나의 가치를 재정적으로 표현할 수 있다. 나는 수입을 제한하는 생각을 흘려보낸다. 나는 돈이 쉬이 다가오는 삶을 의도한다. 나는 내 안의 풍요를 계속 확장시킨다. 나는 돈이 사랑처럼 흘러올 수 있다고 믿는다. 나는 수입을 키우는 감정적 여유를 만든다. 나는 돈과 대화하듯 연결되어 있다. 나는 풍요를 부르는 나만의 분위기를 만든다. 나는 내 삶 전체가 부의 통로가 된다. 나는 풍요로운 시선을 통해 기회를 본다. 나는 돈이 나를 좋아할 만한 사람이 된다. 나는 수입이 자연스럽게 자라는 길을 택한다. 나는 부유한 사고방식을 삶에 녹인다. 나는 돈이 내게 다가오는 걸 반갑게 맞이한다. 나는 매일 풍요와 친해지는 습관을 기른다.
나는 나의 성장이 수입으로 연결된다는 걸 안다. 나는 돈을 끌어당기는 에너지를 지닌다. 나는 풍요의 가능성에 문을 닫지 않는다. 나는 돈이 나를 신뢰할 수 있도록 행동한다. 나는 돈이 흘러오는 삶의 방향을 따른다. 나는 부의 흐름을 자연스럽게 따라간다. 나는 돈을 막는 감정의 덩어리를 해소한다. 나는 풍요로 향하는 발걸음을 멈추지 않는다. 나는 수입의 속도를 내가 조절할 수 있다. 나는 돈이 머무를 수 있는 마음을 갖춘다. 나는 풍요로운 미래를 오늘 이 순간에 불러온다. 나는 수입을 높이는 직관을 따른다. 나는 돈을 불러올 자격을 스스로 부여한다. 나는 내가 받아들일 수 있는 돈의 양을 확장한다. 나는 돈과 깊은 신뢰를 쌓아간다. 나는 수입이 자라는 환경을 꾸준히 가꾼다. 나는 풍요로운 내면이 외적인 부로 이어진다. 나는 돈을 걱정이 아닌 가능성으로 대한다. 나는 돈이 편하게 머물 수 있는 나를 만든다. 나는 수입을 설계할 줄 아는 사람이 된다. 나는 부에 걸맞은 언어와 사고를 선택한다. 나는 돈을 통해 내 잠재력을 실현한다. 나는 풍요의 흐름을 멈추지 않는다. 나는 돈의 긍정적인 감정을 실어보낸다. 나는 수입이 늘어나는 나를 당연하게 여긴다. 나는 돈과 나 사이의 친밀함을 느낀다. 나는 돈을 나를 표현하는 수단으로 사용한다. 나는 수입을 내가 원하는 삶의 속도로 키운다. 나는 부를 안정적으로 쌓는 내공을 기른다. 나는 돈을 쫓기보다 끌어당기는 사람이다. 나는 풍요를 스스로 허락한다. 나는 돈이 내 인생에 긍정적으로 머문다. 나는 내 삶 전체를 부의 기반으로 전환한다. 나는 돈이 늘어나는 여정을 즐긴다. 나는 풍요를 나누는 사람이 되기를 선택한다. 나는 돈이 사랑처럼 내게 머무를 수 있다고 믿는다. 나는 수입을 넓히는 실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나는 부에 대한 내 관점을 계속 확장한다. 나는 돈이 나를 통해 선한 영향력을 만든다고 믿는다. 나는 돈이 흘러오는 길목에 내 자리를 잡는다. 나는 수입이 성장하는 마음의 습관을 실천한다.
나는 부를 무겁지 않게 다룰 줄 안다. 나는 수입을 상상하고 현실로 바꿀 줄 안다. 나는 풍요를 상식처럼 받아들인다. 나는 돈이 자주 찾아오는 삶을 선택한다. 나는 수입이 단단하게 자라나는 기반을 만든다. 나는 돈이 나를 기다리고 있다는 감정을 품는다. 나는 풍요를 만들 수 있는 창조성을 믿는다. 나는 돈을 편하게 다룰 수 있는 기준을 세운다. 나는 수입의 흐름을 막는 감정을 끊는다. 나는 돈과 나 사이에 협력의 기운을 만든다. 나는 풍요의 언어를 매일 반복한다. 나는 돈을 머무르게 하는 에너지를 발산한다. 나는 부를 향한 책임 있는 태도를 가진다. 나는 돈을 끌어오는 환경을 의도적으로 조성한다. 나는 풍요를 즐겁게 창조할 수 있다. 나는 수입이 자연스럽게 늘어난다는 걸 체감한다. 나는 부를 위한 행동을 매일 쌓는다. 나는 돈이 들어오는 순간을 즐긴다. 나는 수입을 다루는 법을 능숙하게 익힌다. 나는 돈을 무리 없이 다루는 법을 배운다. 나는 부에 대한 의식을 한 단계 높인다. 나는 수입을 감정적으로 안정되게 관리한다. 나는 돈과의 사이에서 유쾌한 감정을 느낀다. 나는 풍요에 걸맞은 나의 그릇을 확장한다. 나는 돈을 긍정적으로 해석하는 힘을 가진다. 나는 수입을 사랑스럽게 맞이한다. 나는 돈을 나의 삶에 자연스럽게 끌어들인다. 나는 수입이 쌓이는 감각을 기쁘게 누린다. 나는 부를 끌어당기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진다. 나는 풍요에 대한 나의 기준을 매일 다듬는다. 나는 돈을 부르는 감정을 자주 느낀다. 나는 나의 부를 통해 자유를 선택한다. 나는 수입이 자라나는 이유를 매일 만든다. 나는 돈이 내게 올 이유를 충분히 제공한다. 나는 풍요로 가는 길을 매일 걷는다. 나는 수입이 더 넓은 세상을 보여준다는 걸 안다. 나는 돈과 즐겁게 춤추듯 관계 맺는다. 나는 부자처럼 숨쉬고 말하고 생각한다. 나는 오늘도 돈을 부르는 내가 된다.